후드티가 어울리지 않지만 후드티를 샀다. 왜? 추워서. 벌써 대관령의 첫설이라니. 점점. 오늘 이야기는 안동과 청송장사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이야기 한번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 아침잠이 많은 조사장이 한 여덟 시가 다 돼서 부시시한 눈으로 음, 일어났는데요. 벌써 할머니 두 분이 한 세 번을 문 두드리고 가셨어요. 근데 나는 한 여덟 시에 문을 열겠다라는 굳은 의지로 버티다가 여덟 시에 내려와서 전을 걷었습니다. 전을 걷고 있으니까 할머니들이 오셨답니다.
이, 이거 말고
오른쪽 왼쪽 물 나오는 거 뜨거운 물.
양, 양쪽이 이런데 이쪽은 찬물 나오고 이쪽은 뜨슨 물 나오고.
예. 이것도 이쪽은 찬물, 이쪽은 뜨신 물이잖아. 연결되잖아 이렇게.
아, 아, 그 저리 하는구나.
이거 싱크대에 하는 걸 말해, 아니면 안에 욕실에 하는 걸 말해?
욕실에, 욕실.
욕실에 할까?
예. 하면 집 지을 때 해놓이.
예.
그건 뜨슨 물이고 이건 찬물인데 이 자꾸 떨어서 이거 받쳐놓다가요.
예. 음. 예. 보자. 한번 예.
물이 저렇게 한 방울 한 방울 새서 걱정이셨죠, 할머니.
수도 잠그는 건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우선 저거를 뜯어봐야 규격이 지금 나오는 제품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 것 같은데요. 우선은 제가 한번 뜯어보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과연 호환만 되면 바꿔버리면 되니까 할머니는 제품값에 교환까지 하는 거죠. 일석이조인데요.
삼천 원 줬는동.
그때는 삼천 했을 거예요.
예, 얼마나 또 가, 관계 좋은데.
지금도 팔고 있는 오천 원짜리 세숫대야를 칠 년 전에 삼천 원에 사가셨다고 하시는데요.
지금 작은데.
저게 뚜껍해서 좋다고 칭찬을 해주십니다. 아하, 그래서 조사장이 돈을 못 버는군요.
집수리 해가지고 한 삼십 년도 넘었어.
하나 사서 칠 년씩도 쓰는 물건을 갖다 판다 아닙니까?
근데 지금 물이 자꾸 뚝뚝뚝뚝 떨어져가.
하하하.
이거 떨어져.
삼십 년 지난 관을 연다는 건 무서운 일인데요.
이거 막 끓는 가수만 가지, 가, 놓고 갈텐데.
우선 기름칠부터 해서 부식된 거를 최대한 부드럽게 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못 돌아가.
만물트럭 조사장이 한번 관뚜껑을 열어보니 문제는 그 볼트, 너트 규격이 아예 안 맞더라고요. 삼십 년 전 규격은 되게 두꺼운 거, 굵은 걸 쓰는데 요즘은 좀 많이 관이 가늘어졌어요. 저거 파이프 관을 좀 작은 관으로 바꿔주는 변환장치를 관을 제작하거나 하면은 바꿔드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당장 그거를 제가 만들어 오지를 못하니까.
이걸 뜯어가 들고 나중에 아들 오면 들고 가갖고 이 관에 맞는 걸 사오셔야 돼.
예. 예.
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나도 몰라.
아하.
이거는 해주고 싶어도 못 해줘.
아하.
이게 삼십 년 전에 관이라서 요즘은 바뀌어가지고 규격이 바뀐 거예요.
예.
자꾸 뭐 자동차들도 새거 나오잖아.
아이. 예.
그런 것처럼 자꾸 바뀌어가지고 요즘은 요거에 안 맞아.
아. 그럼 이걸 빼가지고.
이걸 들고 철물점 가가 아, 이거랑 똑같은 걸 찾아다녀야 돼.
예. 아이고, 골치 아프다 또.
예.
나중에 저 변환장치 규격에 맞는 관을 바꿔주는 게 있다면 제가 그것만 딱 갖고 다니면 우리 어, 나이 드신 할머니들 집수리 쉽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한번 그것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.
저거가 왔는데.
음.
살걸.
이거 봄에 사간 거잖아요, 그죠?
그래, 그때 그,
음. 봄에 사갔는데 뭐 계란 한번 딱 해보지만 안 되던가요?
안 돼.
음.
그래, 싹 다 그려놔봤다. 한 번이라도 썼으면 뭔가 오지.
예, 맞아요. 잘했어요. 그때 삼만 원에 팔면서 이래 비싼 거 사는데 안 좋으면 무른다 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예, 바꿔드리겠습니다 라고 <clears throat> 조사장이 호언장담했던 물건입니다. 기억이 나니까 음, 사용했던 말들 과감하게 바꿔드리겠습니다. 약속을 지키는 조사장. 만 사천 원에 이천 원, 만 육천 원, 만 육천 원에 사천 원 하면은 이만 원, 이거 이천오백 원, 이만 이천오백 원.
이만 원.
내가 도로 칠천오백 원 내줘야 되네.
아, 그럼 끝났다.
예.
그 뭐 사라. 그 내 돈 줄게.
삼, 사, 삼, 사, 오, 육, 칠.
이건 얼마예요?
삼천 원.
이거 너무 잘 안 드는 거 아니야?
잘 들어요. <laughs> 좋아요. 이천 원이야.
야,
겉에 벗기는 게 속 파는 거라고.
속 파는 거야?
예.
그렇지. 속 껍질 벗기는 거는 기본적인 감자, 감자 깎는 거 뭐.
껍질이야 뭐 그냥. 예.
이거는 이건 이거는 이거도 맹 저거 묶는 거라.
그, 그거는 왜 껍질 벗기는 거.
어?
그거는 껍질 벗기는 거. 예, 양배추
양배추, 채썰기.
손이 막, 손이 무서워.
미는 걸로는 불편해요. 예, 호박, 호박은 이걸로 하는 게 나아요.
그걸 밀리 나가니까 손. 그래.
아, 그걸로.
예.
야, 이거래요. 요새는 주로 볼호박이 많거든. 볼 젓는 거.
앉아.
볼 젓는 거 그거는 하긴 해.
앉아. 손.
그래. 이 미는 거 이거 한
손. 손. 손.
안에, 안에 거, 안에 거 파내는 거잖아.
손 내놔. 한 번만 줘. 손.
색깔은 이만한 게 있을게.
손. 고마워.
내 손이 깜짝 손등이 막 나갈 것 같아.
착하다. 야, 너 좀 잘생겼다.
알겠지?
야, 너 덩치는 왜 이렇게 산만하니? 어? 잘생기긴 잘생겼는데 니 왜 이렇게 덩치가 산만해? 앉아.
보자, 비키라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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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비켜라. 이리 와.
이건 뭐 담는 통이야?
이리 와.
이건 뭐 담는 통이야?
아이고, 여도 할배가 죄송합니다, 할아버지. 개님, 제가 못 알아봤습니다.
이건 싸지.
만 칠천 원.
이건 이건 가볍다.
음. 돈 좀 주고 사놓으면 오래 가요.
그것도 살랐고요.
음, 살라, 관계 살려.
어? 아이고, 어, 뭐 많이 사네.
야, 꽃, 고추, 고추 많이 빠졌는갑네요.
난 고추 받는 사람 아니거든.
<laughs> 참기름 많이 내렸는갑네요. <laughs> 어제는 그 오늘따라 비싼 것만 나가시네.
알람 비싸게.
원래 눈이 높아.
우리 쓰는 거 수입이야. 지금 부침개 굽는 거 지금
이거는 뭔데?
아, 이거는, 이거는 원래 과자도 보관하고 파 같은 거 잘라가지고 사이즈에 맞게 해가 보관하기 좋은 거고.
수입품이야.
여기는 안 쓰다가 시커먼 물이 흘러.
야,
어, 나 할배가 이렇게 까줬어.
그래가지고 다
따도
그래.
밀어버렸어.
적어도 할배한테 해달라 그래야 돼.
야, 이걸 또 집어서 쓰네, 집어서.
여기에
연을 이랬어도 돼.
예.
이게 이제 이게 빠지면은 구멍이 뻐끔뻐끔 나뿌리 야가 떨어지면은.
그렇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가지고 이거는 쓰기 저게 이맥이거든.
음,
근데 뭐 깨소금 같은 거 뽁 건질 땐 이게 더 나아.
예.
이거 큰 거 만지는 거보다.
음. 팔천 원, 구만 이천 원에 팔천 원, 십만 원. 그리고 또 다른 거 한 개 뭐 했어.
뭐 했어?
과도 두 개?
가도 두 개.
예, 그 십만 사천 원. 예.
아이고 돈도 없는데 날 붙들어 가야 되나?
아니, 할매 쓸데없어.
아직은 쓸만해.
할매도 심부름 잘해. 아이고
아주 기름을 그래도
<laughs> 그 돈은, 돈은 잘 버는지 모르겠는데 내한테는 쓸데가
돈을 얼마나 잘 버는데 추석 때.
내가 얼마나 비싼
없다고.
그래.
일꾼인데.
그렇지, 비싸지, 이거.
추석 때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는지 몰래 지금 저, 저 집에 본 한테는 쓸모가 없어도.
어, 어, 아니지, 내 집에 데리고, 나 지금 집에 데려다 놔봐야 내가 밥을 해, 밥, 밥이 달라 해도 내가 맨날 전국으로 돌아다니니까 밥도 못 얻어 먹어.
마늘에 놓여놓.
마누라는 집에서 그냥 혼자 놀아요.
날 데리고 가면 저거 한참 파는 거 눈 깜짝이다.
<laughs> 아이, 예, 비싸서 안 가는 건 좋은데.
내가 비싸 안 가지.
예.
안 그러나 내 입에 어떤 놈은 안 녹을까 봐.
아니, 지금은 데리고 가가 쓸 수 있어도 이제 내년, 내, 예, 내년부터 병원비가 더 나온다니까.
응. 저 한차 매일 내가 다 팔아준다. 삼만 삼천 원.
예, 맞습니다.
아이고 나 웃긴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유, 공식당이라 뭐 다리 못
예? 뭐 필요한 거 없어요? 생각 안 나요?
아니, 아니, 있다, 있어, 있다.
<laughs> 어, 알았어.
요 먹고 갈게. 밥 먹을래?
아니, 괜찮아요. 뭐 집에 게 그렇다고요?
요, 다
냄비가 한번 갖고 와봐. 고칠 거 있나?
헐, 고칠 게 이렇게나 많다고? 하나, 둘, 셋, 네 놈. 와. 또 연장 출동하고 드릴하고 새 방망이를 준비해서, 저 자루 작은 친구는 고치기가 까다로운데 저거 잘못하면 삑삑 돌면은 저거 뜨거운 물 하다가 쏟아버리면 큰일 나거든요. 최대한 한번 고칠 수 있게 해보긴 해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두 개는 수리했고 세 개는 불가능해. 불가능하니까 불가능하지. 이거, 이거 세 개는 안 돼. 내가 두 개는 해갖고 운 좋게 걸려가 됐는데, 손잡이 안 들고 했는데, 이거는 아예 망가져가 안 되고, 요거는 그래도 뭐 약간 잡긴 잡았는데 이것도 불가능하고, 이거는 아예 썩어서 안 되고.
아, 얘가 저거구나.
네. 이 고치다가 이씨 피났어 이씨. <laughs>
안녕. 다 했나 이제?
예, 다 체크했어요. 예?
꼬부리, 꼬부리가 없다고. 꼬부리가 없다. 꼬부리가 있었어. 아니, 이거 피스 한 개 박아둘래 걔가. 그래. 어, 어.
아, 피스를 한 개 박아 걸자고.
그래.
너 뭐 어떡하나 바닥 놓나?
좀 그, 좀 그래 피스 박아둬.
해줄게. 쓰대는 또 뚫기 힘든데, 씨. 쓰.
가까이 해라.
사실 나는데도 그걸 안 하고.
엄마, 나는 비빔밥 한 그릇에 그냥 물김치 한 개만 줘. 빨간 반찬 필요 없어. 타이머도 나와. <laughs> 아까 다 찍었어 그거잖아 이거. 십이만 육천 원. 내 먹지 마 이거나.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, 잠시 가겠습니다.
뭐가 있겠네.
어쨌든 물건도 많이 팔아줬는데 선물 뭐 줄고, 어, 밥까지 주고 오고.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. 밥, 밥 얻어 먹었으면 뭐라도 챙겨줘야지. 자, 밥값 줄게.
쓰레기 많아.
여기 앞에 없네 하나도. 아, 아, 입 한 개씩 있나?
우산고지.
어, 그런 거 써. 예. 어, 밥값 만 원치다 그게. 만 원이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텐션.
이제 얼굴 쪼글쪼글해진 것 보소.
왜?
어? 이제 오늘은 좀 기분이 좋네.
야, 찍지 마.
아직 기분은 좋네요 그래도.
다 주고 갔나 찍어 말 거로.
어, 뭐 그래 아직 피부는 쪼글쪼글한데 그래도 곱긴 하네. <laughs> 항상 사람이 밝게 살아서 그래.
요, 요 봐라, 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지랄이 나나래.
삐삐삐삐삐삐삐삐.
<laughs>
산전 수전 다 겪으며 장사하는 만물트럭인데요. 다음 이야기는 포항시 수해지역에서 저 조명도 갈아주고 또 횟집에 장사하는 이야기를 한번 가지고 올까 싶습니다. 환절기 따시게 입고 감기 조심합시다. 청춘 만물트럭이었습니다. 안녕 여러분.